좋았어요, 여러분들. 잉어킹 레벨 십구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잉어킹을 어 불태우자.
어, 어?
아, 아,
붕어빵.
잉어킹 자반. 잉자반.
잉어빵.
불쌍해.
아니야.
맛있겠다.
그렇지 않아. 이게 다 강해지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참아야 하느니라. 여기 있다. 잉어킹아, 나와봐. 이게 너가 들어가야 할 불구덩이야. 최신 버전부터 좀비 갸라도스는 번개를 맞춰야 된다고요?
어?
말도 안 돼.
가능하단 말이야?
번개를 어떻게 맞추냐? 업데이트돼서 좀비 갸라도스가 이상해졌어요? 그럼 그 이상한 거 보고 싶어.
어, 치, 취향이?
그러면 여러분들 좀비 갸라도스 한번 보도록 합시다. 명령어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신버전에서는 여러분들 잉어킹이 용암이 아니라 번개를 맞아야 된다고 해요. 일단은 여기서 자, 잉어킹 번개 맞을 시간이야. 번개구이! 지금이야! 간다! 잉어킹 레벨이 올랐다! 잉어킹의 모습이!
맛있는 냄새 난다.
오, 야, 잉어킹 엄청 커져. 잉어킹 엄청 커져. <laughs> 잠깐만. 어, 야, 야, 이거 이상해.
오, 오.
화면 이상하다고? <laughs> 우와. 어. 야, 근데 이거 생긴 거 진짜 버리고 싶다.
어, 이거 그냥 상한 잉어 아닌가?
<laughs>
냉장고 속에?
음.
아니, 야, 얘 원래 빨갰잖아.
어, 어머.
얘 왜 이렇게 피범벅이 됐니, 얘가?
좀비니까?
야, 이거 너무 무섭게 변했다. 진짜 리얼 좀비가 됐네.
저, 어, 나한테 오지 마.
<laughs>
어, 뭔가 무서워.
어, 나한테 오지 마.
뭐야?
그러니까 야, 여러분 이거 무서워요. <laughs> 응?
선생님, 브리가로 나왔는데요.
오, 브리가론 나왔어? 오,
사십육짜리.
사십육? 나 잡아보고 싶어.
네. 핵세요. 빨리 오세요.
어, 알았어. 티피. 오, 얘구만. 어, 레벨 사십육 브리가론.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리자몽으로 싸운다. 가자. 넌 내 거야, 브리가론. 나 그러고 보니까 불이 없다. 불기술이 리자몽에.
어.
어허?
어, 괜찮아. 잡으려는 게 기절시키는 게 아니라 잡는 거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써볼까? 그렇지, 이거 좋다. 한 번만 더 쓰자. 한 번만 더 버텨라. 오케이, 나이스 실피. 정확하죠, 여러분들? 가방에서 하이퍼볼 살짝 훅 가자. 아, 아우, 깨고 나왔네. 야, 이걸 깨고 나와? 잠깐만. 싸우지 말고 한 번 더. 퀵볼 던질 걸 그랬나? 한 번 더. 오케이. 잡히겠지, 설마. 설마 잡히겠지. 오, 이거 야, 얘 왜 이렇게 버티냐? 두 번 버텼어요, 지금 벌써.
근데 이번에 애들 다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긍지를 담은 레벨볼 가자! 따삿!
가자.
제발. 아, 야, 이것도 뚫고 나오네. 뭐야? 하이퍼볼 이거 마지막으로 던져보고 안 되면 너 포기한다. 너 그냥 잡는다. 가자.
정말 되게 아프다.
붙잡았다. 나이스!
너 안 잡히면 나 죽일 거다 이거잖아.
<laughs> 나이스, 붙잡았어요. 오케이, 좋아요.
어.
이제 조금 조합만 잘만 굴리면 메가 진화 할 것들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하나 잡아서 리자몽 나이트 같은 거 얻어두면은, 그쵸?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응.
제발 진화하자 이제. 제발 진화합시다. 뭐야, 나 멈췄어 게임이.
나도.
아니야, 야!
레벨업 하고 있어도 돼.
맞아.
고치는데.
아들.
빨리 켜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껐다 켰는데 개굴반장이 레벨 삼십육을 찍었지만 진화를 안 했습니다. 아, 아 육모나 정말 나 지금 화나거든요. 물의 파동! 어어, 야 너도 화났니? 왜 이렇게 세니? 간다, 물의 파동!
<laughs> 아 근데 참 웃긴 게 여기 철새 이동해요 혹시?
어.
뭐 철새철이야? 계속 날아다녀.
<laughs>
야, 나 이거 이상해.
오,
야, 이거 이상해요 여러분들. 개굴반장이 개굴닌자로 진화하려 그러면은 다운돼요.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이러지 마. 한번 실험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속 오류가 나서 이상한 사탕으로는 되는지 안 튕기는지 한번. 핫 레벨 오르고 대타 출동 배우네요. 일단 요거는 없애고. 어, 된다. 아, 되네. 야, 근데 지금 이상한 게 삼십육 레벨 때 물수리검 배우지 않나요? 지금 물수리검 제일 중요한데 그걸 못 배운 거 아니야, 개굴 닌자가? 잠깐만, 너 아무리 멋있어도 지금 이 상황은 곤란해. 닌, 어, 곤란 곤란.
끝났네.
두 손을 모아도 곤란해. 아, 빼 그냥. 어. 됐다, 써진다. 물수리검 됐다. 좋았어. 그렇다면 가볼까 얘들아? 리자몽을 타고 날아가도록 하지. 가는 길에 여러분들 액자몽이 있다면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자몽 나이트.
케빈님, 케빈님, 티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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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피
어? 왜? 뭘 발견한 거야? 글로 갈게?
티피 티피.
아니, 야 잠깐만, 이로치. 헐? 대박.
와,
야 얘들아 일로와, 도전하자 우리.
오케이.
우와, 나의 목표다.
나의 목표다.
목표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싸워볼래? 자신 있는 사람 가세요.
짜요.
정말 자신 있어? <laughs> 아, 정말이야?
네.
진짜요? 가자.
이상한 빛 누르기.
아.
아.
검기야 나와라.
대검귀
철블레이드.
가자.
베어가르기. 베어가르기.
저기요, 이길 수 있다면서요.
베어가르기. 리자드 나와라. 불꽃 세례.
저기요?
불꽃 세례. 라프라스 나와라.
뭐 라프라스 또 두 마리야.
물의 파도.
<laughs> 어.
멸망의 노래.
<laughs> 저기요. 잠만보까지.
구르기.
구르기. 정말 손톱만큼 다는데?
아.
어!
아.
이기나요?
오!
오, 이겼다!
이겼어요!
나왔어?
네.
이상의 꽃 나이트?
야!
오! 어?
아.
어,
아까의 복수.
안 돼!
<laughs> 어, 어, 액자몽이다! 액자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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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액자몽이야! 잠깐만, 잠깐만. 나 요것만 싸우고 줄게, 연비야.
각,
요것만 싸우고 줄게. 기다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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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자.
<laughs>
어, 어, 어. 뭐야? 너가 싸웠냐?
어? 어, 나 그냥 했는데 됐어.
정말 나랑 싸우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laughs>
거의 이겼네.
철블레이드.
어, 저 끝난 거 아니야?
어, 죽였나요?
어, 죽였어?
야.
오케이!
어, 오!
나이스!
이야.
어, 보여줘, 보여줘.
내놔.
뭘, 뭘 내놔야?
다 내놔.
뭘 내놔야? 나한테 안 들어왔어.
어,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어?
뭐, 뭐, 빨, 빨간 실?
나한테 안 들어왔는데?
거짓말.
나한테 안 들어왔어.
그냥 죽였습니다. 와.
어, 나온 거 맞니?
네.
어? 나한테 진짜로 없는데? 여기 이상의 꽃 나이트.
아,
뭐야? 어딨어 진짜로?
어디 갔어? 내 거. 내 거 사라졌어. 아! <laughs> 내놔요.
뭘 내놔, 없다니까.
백 퍼센트 있어. 내가 분명 말하지만.
일단은 내가
내가 지금 일 년을 같이 해왔는데 케빈님은 모르면 내가 이상한 거야.
일단 내가 먼저 싸울게. 가자. 가라 개굴 닌자 핫! 투구푸스?
우와.
좋아요.
오,
물수리검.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다는 거야? 느리게 다는 거야? 효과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물수리검 한 번 더. 나이스! 물수리검으로 넘어가고.
폴리곤?
폴리곤?
오, 예. 응?
폴리곤? 잠깐만, 웬 폴리곤? 어, 일단은 물수리검으로 때려보는데 어, 잘 통해요.
우와, 귀엽다.
의외로. 거의 반피. 어우 야!
오.
오, 대박인데? 야, 게다가 레벨들이 다 사십오라 가지고 세다. 씨폭탄. 오, 뭐야, 피채워제.
오,
어, 그래도 씨폭탄 세요.
전자포. 와, 센데? 나이스. 들여보내고. 아, 야, 전기 나왔다. 나 찢기겠다. <laughs> 잠깐만. 전기 나왔어. 야, 이거 어떡하냐. 씨폭탄. 어, 일단은 싸울 수 있는 만큼은 싸워보는데 돌진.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그래도 계속 실패해요, 제 지금 기술이.
<laughs>
어, 좋아, 나이스. 일단은 싸워보자. 일단 싸워보자. 좋아. 끝, 끝까지 싸우는 거야, 끝까지. 끝까지 싸워.
오호.
브리가론, 그렇지, 나이스. 자포코일 넘어가고 방패톱스 나왔어요.
오, 오.
어, 레벨 올랐다. 나이스. 그 다음에 씨폭탄. 지금 네 번째 포켓몬이죠. 효과가 이젠 다 별로예요. 근데 브리가론이 안 맞아. 왠지 모르겠는데 지금 엄청난 몸빵을 보여주고 있어요, 브리가론. 좋아.
오호.
음.
응?
가자, 예쁜 새우. 용의 분노.
반점수.
오케이, 됐다. 좋아. 여기서 내가 보여주도록 하지. 리자몽. 가자. 메가 진화. <laughs>
가자!
가자, 메가 진화.
안 돼. 내 메가 진화.
용의 분노. 그렇지, 액자몽.
오!
그렇지, 바로 쓰러뜨려버리면서 마무리. 꺄하.
내 리자드 울고 있다, 지금.
<laughs>
내 리자드 운다, 지금.
아직 리자드 아니야. 리자몽이 되면 드릴게요.
와.
리자몽이 되면 드리겠습니다.
보여줘봐요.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
나 케빈 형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응?
설 명절 때 엄마가 용돈 가져가 산 말.
나중에 크면 다 돌려줄게.
어떻게 알았지?
케빈 형, 케빈 형, 여기 그리고 상자.
보여줘봐요.
아, 상자? 상자 있어? 오케이, 상자 한번 봅시다.
음. 그리고 이 포켓볼.
아우.
오! 포켓볼은 내 거다.
포켓볼? 어, 뭐야?
포켓루트?
아, 아 그래, 그건 너가 먹어라.
어, 어.
불쌍하니까.
킥볼이다.
어, 퀵볼 나이스. 어, 쟤 볼 던진 것 같은데 방금? 아니네.
실이야, 형.
아, 그렇구나.
<laughs> 가져라, 실.
<laughs> 우리를 다 이기다니. 넌 강한 아이군. 너희 부모님은 각 지역 로켓단 지부장들을 다 이기면 찾을 수 있을 거다. 아니, 로켓단 지부장 다 이기라고?
응.
여긴 본거지가 아니야.
드래곤볼이요?
옆쪽 동상으로 가라. 아, 동상 나 아까 봤는데. 문지기를 이기면 다음 지부장이 있는 곳을 가르쳐 줄 거다. 너희 부모님은 참 좋으신 분이었지. 지우레기와 <laughs> 비교할 수 없을 정도.
<laughs>
지우레기 또 나왔어.
잊을만 하면 나오는.
<laughs>
레기 아저씨.
레기 아저씨. 자, 갑시다 여러분들. Let's go.
형, 날아갑시다.
고!
오!
와.
오, 잠깐만, 오!
오!
어디?
아! 아!
<laughs> 연비 도전?
싸운다.
오케이, 연비 도전.
싸운다.
여기서
불꽃세례, 아.
잠깐만, 얘, 어, 관전.
불꽃세례, 아.
어, 져버리고. 제발 이기는 거야.
자, 라프라스 나오세요. 이상한 비.
어, 지금 내가 나한테 기회가 올 것 같은데?
그렇지, 혼란. 누르기. 라프라스 나오세요. 자, 멸망의 노래. 세 턴 후 쓰러집니다.
<laughs> 너가 쓰러집니다.
세 턴만 버티면 돼요.
<laughs> 어, 좋았어.
부르기.
내 턴만 버티면 되는 거야. 이제 멸망의 노래 들어갔어요? 어?
쓰러졌어요.
어, 야, 얘 없어졌잖아. 아,
어?
물어내세요. 어?
아니야, 있어봐.
와자몽이다!
액자몽 이로치.
어디?
어?
티피 티피.
아, 저기 있다. 오, 액자몽 이로치다. 대박.
아.
나 싸워볼래요. 저기 와자몽도 있는데 일단 액자몽 이로치.
오.
연비야, 내가 이걸 잡아가지고 너한테 줄게. 어때?
오케이.
자, 가자. 여기서 내려. 어? 나 얘 탔다. 아, 잠깐만. 나, 나 얘 잠깐 탔는데? 어, 좋았어. 싸운다. 좋았어. 메가진화 용의 분노 가자! 그렇지. 아, 아, 아프다. 용의 분노! 아, 얘 안 달어. <laughs> 큰일 났다. <laughs> 가자, 용의 분노 버텨. 그렇지, 반피. 아, 그래도. 아이! 어쩔 수 없다.
뭔 소리지?
예쁜 새우 가라. 예쁜 새우도 용의 분노를 쓰지. 으! 괜찮아, 괜찮아. 한 번만 더 버텨주면 안 되겠니? 하, 브리가론. C폭탄! C폭탄! 그렇지. 몸빵 좋아요. 괜찮아. 마지막에 물수리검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버텨주면 됩니다. C폭탄! 아, 근데 액자몽이 되면은 특성이 변한다고 알고 있는데. 아, 다 쓰러졌다. 개굴닌자 할 수 있겠니? 가자. 물수리검! 어, 제발. 조금만, 조금만 더. 으악! 한 번만 더 제발. 물수리검! 그렇지! 이겼다! 그렇지!
오. 우후.
우후! 나왔나요?
내 거죠.
리자몽 나이트 X! 그렇지.
우후.
이상한 사탕! 구의 안경!
우후.
나머지는 다 쓰레기.
우후.
자, 좋아. 연비야, 일로와. 줄게.
이 와중에 나 튕겼어요.
어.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 끝.
우후.
케빈 형, 여기 마침 빈 리자몽이 있네.
어? 빈 리자몽.
여기 구슬 없는 빈 리자몽이 있네.
<laughs>
구슬이 없는 게 딱 있네.
그러면은 연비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너 리자몽 키울 때까지 뽀글이한테 임대.
내가 다 때려 부술 거야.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아니 알겠어 알겠는데 어, 넌 아직 그 리자드한테 못 끼잖아 연비야.
그래요. 뽀글이 잠깐 줘요.
오, 언제 왔어?
어 깜짝이다. <laughs> 어 뽀글이 임대. 어.
뽀글이 임대해줄게.
아니야, 너 갖고 있어. 나 잡고 올게.
어, 야 뽀글이 겁먹었다. <laughs>
<laughs>
때리지 마! <laughs>
야 우리 다음 마을로 가서 거기까지만 찍고 종료를 합시다. 이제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오케이.
이쪽이에요. 동상으로 가는 길. Let's go!
고!
Go! 오 대박. 동상 봐. 아까는 날아가면서 봐서 잘 몰랐는데 여긴 뭐니?
오호.
오! 오 침대.
어, 의자.
야 우리 막 이렇게 남의 집에 막 앉고 막 뒤지고 이래도 되는 거야? 연비 보소.
어?
먹을 거 있나?
그러니까 먹을
남의 집 no no 우리 집.
뭐야 언제부터 너네 집이야 이게? <laughs> 야.
빈집은 다 우리 집.
오, 마치 랜드가 꾸민 것처럼 잘 꾸몄는걸?
아 너가 지었니? <laughs> 어 여기 있다 할아버지.
들켰다.
아 이 사람이 문지기구만. 자 일단 싸움을 한번.
어허.
어 야 레벨 오십이야.
응?
싸움을 한번 걸어서. 야 이거 동체 시력으로 읽어야 돼요. 이거 순간적으로 대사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laughs> 간다. 헛. 어린애들이 또 도전하러 왔군 이래요.